내신에서도 중요하고요. 수능에서도 중요하고요. 논술에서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 차 곡선과 직선, 이런, 아씨, 직선인데. 자, 이 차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거든요. 거기 그림 잘 나왔어. 그냥 하나만 가지고 설명해 볼게. 포물선 가지고 봐봐. 포물선이 있어요. 포물선이 있는데 여기다 직선을 그렸어. 직선을 그렸다? 뭐 누구는 이렇게 그리겠죠? 누구는 이렇게 그리겠죠? 누구는 이렇게 그리겠죠? 자, 직선 세 개 그렸거든. 그러면 첫 번째, 어? 뭐야? 교점이 있어, 없어? 그 다음에 어? 접하네. 접하니까 교점 한 개. 어? 뚫고 지나갔으니까 교점 두 개. 이렇게 되겠네. 자, 이렇게 될 텐데 직선을 얘들아 식으로 쓰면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야. 얘는 얘들아 이 차 곡선이니까 당연히 얘들아 몇 차식이야? 이 차식이야. 수학에서 얘들아 교점이란 말이 나오면 다른 말로 뭐야? 실근이요. 그 다음 교점이란 말이 나오면 일단 연립할 거 아니야? 얘하고 얘를 연립할 거야. 두 개 연립하면 몇 차 방정식 만들어져요? 이 차 방정식이요. 그럼 결국 이 문제는 뭐야? 이 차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안 만난다, 접한다, 두 군데서 만난다. 이런 모든 이야기들의 결론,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라. 그리고 나서 실근의 개수를 조사해라. 실근이 없다, 실근이 한 개다, 실근이 두 개다. 그러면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판별식 아니냐. 이게 대원칙이죠. 음, 판별식을 이용해서 풀면 되겠구나. 이게 대원칙이야. 특히나 논술을 어찌됐건 좀 준비해야 되는 친구들은 꼭 기억해야 돼. 이 차 곡선과 직선 나오면 판별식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돼. 판별식이다. 판별식을 쓰면 된다. 아무리 식이 거지같이 나와도 꾸역꾸역 판별식으로 풀면 답을 언제나 구할 수 있다. 언제나 구할 수 있다. 자, 일단 강조했어. 오케이? 판별식이다. 판별식이다. 다시요. 선생님, 봐봐. 원은 분위기가 다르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원에서 되더라. 어, 뭐야? 안 만나. 접해. 두 군데에서 만나. 그러면 얘들아, 기본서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원에서도 얘들아, 원도 얘들아 몇 차식이에요? 이 차식이니까 원도 얘들아 몇 차 방정식이 만들어져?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역시 원도 뭐로 풀 수 있어? 판별식으로 풀 수 있어. 있는데 그렇게 풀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왜? 원은 중심, 반지름, 보조선을 이용할 수 있거든. 중심이 있고 반지름을 생각하면서 보조선을 떨어뜨렸어. 그랬더니 아, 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구나 라고 식을 세워서 풀었고, 접할 때는 수선을 떨어뜨렸더니 어 거리가 누구하고 일치해? 반지름과 일치하는구나. 수선을 떨어뜨렸더니 아 거리가 반지름보다 뭐해? 작구나. 이걸로 풀었지 판별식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접근 방식이 아예 다르다. 일단 머릿속에 딱 정리해 놓으시고, 아마 오늘 그 밑에 우리 교재에 보면 이 다시 이 번에 이제 뭐가 나왔어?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겠어요, 얘들아, 사실은. 언제나 경계는 뭐야? 안 만나고 만나고의 경계는 언제나 뭐야? 접선이잖아, 맞지? 우리가 미분하면서 항상 얘기하잖아. 언제나 경계는 접선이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gasps> 접선 공식이 쫙 나와 있어. 쫙 나와 있거든. 쫙 나와 있고, 당연히 얘들아 내신과 수능을 생각하고 뭐 논술을 생각하신다면 당근 빠따 외우셔야죠. 당연히 외우셔야 되는데 만에 하나 까먹었어. 까먹으면 판별식으로 풀면 답이 나온다. 시간은 많이 걸리겠죠. 왜? 남들은 공식으로 푸는데 자기 혼자 판별식 쓰게 되면, 특히나 타원이나 쌍곡선은 연립하게 되면 판별식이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도 까먹으면 어떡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얘들아 판별식으로 풀 수 있다. 이게 결론이야. 아시겠어요? 포물선이라고 되어 있고 누가 이 차야? x가 이 차야?
네.
십 엑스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이와이 이십오요.
플러스 얼마? 이십오는 영이에요. 잠깐만. 어? x가 이 차? y는 몇 차?
일 차.
일 차니까 얘들아 얘는 포물선 중에서 어디로 볼록한 포물선이죠?
위아래.
위 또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아닌가?
네.
내 말 이해가시죠?
네.
오케이. 아, 유명한 포물선 아닌 거죠. 유명한 포물선은 뭐가 제곱이 돼야 돼?
Y.
y가 제곱이 돼야 되는데 얘는 x가 제곱이니까 유명한 포물선 아닌데 얘하고 누가 접한대요?
y는 엠엑스 더하기 팔이요.
얘가 접한대. 얘하고 얘가 뭐 한다고요?
접해요.
접한다는 거야. 맞아 얘들아?
네.
그때 얘들아 문제에서 기울기값? 기울기를 구해줄래라고 돼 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어요. 선생님 얘하고 얘가 접해. 그러면 첫 번째 그냥 이거 그냥 산수로 푸는 게 맞아. 내가 볼 때 학생들은 산수로 푸는 게 맞아요. y는 엠엑스 더하기 팔이니까 대입하세요. 대입해서 얘들아 정리하는 십 초밖에 안 걸릴 것 같은데 대입해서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 얼마? 아니 접선이라며. 판별식 얼마?
영이요.
영이요. 판별식 영 쓰시면 얘들아 m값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내 말 이해가시죠?
네.
오케이. 두 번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은 그래도 얘들아 어찌되었건 식을 한 번은 정리해 보셔야죠. 식을 한 번은 정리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포물선을 만나면 그래도 식을 정리하는 습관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있어. 잠깐만, 이거 완전 제곱 되려면 얼마 있어야죠?
이십오요.
어, 얘네. 따라서 얘들아, 얘, 얘 하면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리고 얘들아, 어, 마이너스 이 와이 일 차식은 얘들아 오른쪽으로 넘기는 거잖아. 어떻게 돼요?
이 와이.
이 와이라고 쓰면 양아치인데 뭐라고 써줘야 돼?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y.
삼 곱하기 이분의 곱하기
이렇게 쓰니까 좋지 않아?
네.
그럼 질문. x제곱 사 피와이 x제곱 사 피와이. 아, x제곱 사 피와이니까 그렇다면 얘는 이 공식 쓰는 거죠. 내 말 이해 가실까요?
네.
이거 아니 아니야. 이렇게 푸는 게 훨씬 어려워. 저렇게 푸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데 어찌되었건 그래도 한 번쯤 설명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질문. 선생님, 왜? 이거 기본형 아닌데요. 기본형은 얘가 움직이면 안 되는데 지금 얘가 x축으로 얼마만큼 움직였어? 오만큼 움직였으니까 원래는 어떻게 생긴 거야? 원래는 x제곱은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y였을걸? 그러면 이렇게 생겼다면 얘들아 기울기가 m인 접선은 어떻게 돼? y는 접선 공식 불러.
엠엑스
엠엑스 마이너스 p가 얼만데 p가 얼만데 p가 얼만데?
이분의 일.
이거 아닐까?
네.
나 그냥 공식 한번 써본 거야. 이해가시죠 여기까지?
네.
그런데 얘들아, 어, 우리는 지금 얘들아 이걸 구하는 게 아니라 x축으로 얼마만큼?
오만큼.
오만큼 무슨 이동 시키셔야 돼요?
평행이동.
평행이동. 그러면 y는 x 대신에 얼마 대입해야 된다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면 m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m제곱 전개하면 엠엑스 마이너스 오 엠 마이너스 이분의 일 m제곱.
m 제곱
여기까지 갔어?
네.
그럼 질문. 기울기가 m인 접선 이렇게 생겼는데 문제에서 이렇게 생겼대. 두 개 비교하면 얘가 얼마나 돼야 된다는 얘기야?
팔이요.
얘가 팔이 돼야 한다는 뜻이죠. 이해 가실까요?
네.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봐봐. 어, 기본기로 풀 때가 있고요. 내가 뭔가 정리가 돼서 그걸 이용해서 풀 수도 있는데 항상 얘들아 뭔가 어, 정리된 걸로 풀면 항상 그 결과가 베스트냐라고 하면 그렇지 않다는 얘기야. 차라리 이 문제는 그냥 기본기로 두 개 접해 판별식 영. 그럼 얘가 삼십 초 안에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이걸 돌아 돌아서 푸시게 되면 어찌되었건 또 다른 풀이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 훨씬 더 복잡하죠. 이해는 가?
네.
오케이. 그냥 공식 확인하려고 얘가 연습 한번 시킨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백오십팔 번을 봤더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어? 포물선이 있어. y제곱은 얼마야? 이엑스야. 그 다음, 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어.
자, 이렇게 있는데 어? 교점이 두 개 생긴대. 교점이 두 개 생겼어. 아, 이거구나. 교점 두 개 생기는 거야. 아, 그럼 판별식 써야 되나? 아니, 아니. 교점 두 개 있다고 얘기해 버렸어. 교점 두 개 있대. 그리고 뭘 구하라고 돼 있지? 두 교점 사이에 뭐? 거리 구해서 아마 거지 같은 식이 나올 테니까 제곱하면 깔끔해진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아, 교점 사이에 거리 구하래. 구해서 제곱하라고 돼 있는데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기하를 공부하고 있다. 언제나 그림을 먼저 그려서 상황을 정리하려고 애를 써야 한다. 어? 포물선 나왔어. 그러면 무조건 사로 묶어야지. 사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 x. 그럼 아, 지금 얘들아 p값이 얼마인 거야? 이분의 일이요. 그 다음 뭐 직선을 정리할 거 없는데? 그러면 일단 뭐 잽싸게 그려보면 아니 뭐 잘 그릴 필요는 없고요. 아, 선생님 포물선이야. p값이 얘들아 이분의 일이야. p값이 얘들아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초점을 얘들아 포함하는 얘들아 포물선이 이렇게 있다는 거야. 맞지 얘들아? 그 다음에 기울기가 얼마인 직선이 지나가? 어, 기울기가 얘들아 얼마? 일인 직선이 지나가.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지나갔어. 지나가서 교점을 뭐라고 하자는 거야? A라고 하고 교점을 뭐라고 하자? B라고 하자. 그런데 내가 이 얘기는 여러 번 얘기했던 것 같아. 기울기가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나왔을 때는 그래도 표시할 수 있는데 표시는 다 해놔라. 아, 사십오 도는 일단 표시해놓고 왜? 일 대 일 대 루트 이 막 이런 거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음흠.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음흠. 그러면 자, 그럼 우리는 알잖아. 이게 사십오 도인데 이게 사십오 도니까 자 볼게. A에서 B까지의 거리의 제곱구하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이런 얘기잖아. 어떤 보조선을 그을래? 라고 한다면 항상 얘기했어. 기울기가 나오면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붙여라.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붙여라. 선생님 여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어 있는데 난 이 길이 구하고 싶으니까 얘를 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러면 결국 이거잖아. 선생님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이 길이나 이 길이 둘 중에 그냥 편한 거 구하면 되는 거 아닐까? 여기까지 이해 가요? 오케이. 아, 둘 중에 그냥 편한 거 구하면 되네. 오케이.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알겠어. 어떤 상황인지는 알겠고요. 그럼 이제 식을 연립하셔야겠죠? 자, 누구하고 누구를 연립할 거야? 얘하고 얘를 연립할 거야. 그러면 얘들아, 어, 어떻게 할까? y는 하고서 얘들아 누구를 대입하면 돼? x-를 대입하면 돼요. 대입하면 되는데 그렇게 탁월한 선택은 아닌 것 같아. 왜? 대입하는 순간 제곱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어, 선생님 저는 x는 하고 대입하면 바로 얘들아 이 차식이 나오지 않을까?
무조건, 어, 무조건 얘들아 x에 대한 이 차식을 만들어야 될 필요는 전혀 없지. 왜? 어차피 얘들아 몇 대 몇 대 몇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이 길이를 구하나? 이건 x값으로 접근하겠다는 거고요. 이 길이를 구하나? 이건 얘들아 y값에서 y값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뭘로 풀어도 상관은 없다. 뭘로 풀어도 상관없으니까 나 같으면 얘들아 나는 항상 일 차식에 대입하거든요. 일 차식에. 즉 x는 뭐라고 쓸 수 있죠? X는 얘들아 y 더하기 일인데 맞아요. x는 y 더하기 일이니까 어? x자리에다 얘들아 y 더하기 일을 대입해봐. 그럼 식이 어떻게 되죠? y제곱은 몇 배? 두 배 y 더하기 일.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넘기면 이렇게 될 거예요. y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가 나오지? 두 개가 나올 것 같은데 이때 나오는 y, 어, 값들은 얘들아 x값이야 y값이야? y값이죠. 자, 그럼 이런 얘기네. 선생님, 요 점에 무슨 좌표? y좌표가 알파란 뜻이고요. 또 요 점에 무슨 좌표? y좌표가 뭐야? 베타란 뜻이야. 맞아 얘들아. 그럼 우린 얘들아 이 길이 구하고 싶은 거지. 맞아 얘들아. 그 말은 높이에서 높이를 빼면 될 텐데 사실 어 오케이 이해 가시죠? 그럼 얘들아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뭐 정확하게 쓰고 싶으면 얘들아 뭘 붙여주시면 되고요. 절대값 붙이면 될 것 같고요. 됐니 여기까지? 그래서 내가 일 학년 때 그리고 이 학년 때도 한번 설명한 것 같은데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웁니다. 일 학년 때 얘들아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우고요. 이걸 모르는 친구는 없죠. 이걸 풀어서 알파하고 베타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뭐죠? a분의 b죠. 두 근의 곱 a분의 뭐죠? c죠. 여기까지 외우면 중위권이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상위권 소리 들으려면 하나 더 외우라고 내가 얘기했고 기본서에 다 나와 있는데 너만 안 해놓은 거야 라고 얘기했었어. 그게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는 공식이 뭐였죠? a분의 루트 판별식. 아, 판별식을 a로 나눠. 그게 두 근의 차다. 판별식을 얘들아, 아, 판별식에 루트 씌워서, 판별식에 루트 씌워서 a로 나눠라. 그게 바로 두 근의 뭐다? 차다. 그게 두 근의 뭐? 차. a가 음수면 어떡하죠? 차인데? 절대값 붙이면 되죠. 됐어? 아니면 그냥 선생님 저는 그래도 그냥 이렇게 풀겠습니다. 어, 어차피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거 구하라 그러면 선생님 직접 못 구하니까 그럼 저는 일단 뭘 해? 얘를 제곱할 거야. 제곱하면 어떻게 돼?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되고 곱셈 공식의 변형 쓰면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사 알파 베타. 이게 중위권의 전형적인 풀이잖아. 너희 학교 전교 일 등은 이렇게 푸는데 혼자 이렇게 풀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시간을 계속 잡아먹고 계시는 거죠. 한 방에 끝나는 걸 굳이 이렇게? 굳이 우리는 고삼인데? 외우세요. 아직 안 늦었으니까 외우면 돼. 아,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는 절대값 a분의 루트 판별식. 루트 판별식. 또 조심해야 될 건 뭐라 그랬지? 어, 짝수 판별식 쓰시면 떡된다.
그냥 오리지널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거 쓰셔야 돼요. 됐어. 오케이, 끝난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마무리 지러 갑시다. 선생님, 두 근의 차. 그러면 자, 쓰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 얼마요? 일이요. 루트 판별식 가운데 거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얼마야? 팔인가? 이렇게 되나요? 오케이. 그럼 이게 얼만데? 어, 선생님, 이 길이 구하니까 얼마 나왔다고요? 이 루트 삼. 거기에 일 대 루트 이라며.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다 얼마 곱하면 돼요? 루트 이 곱하면 이 루트 육 답이죠. 그런데 이걸 뭐 하라고 돼 있어? 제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답은 얼마예요? 이십사가 답이겠구나. 산수 없죠? 오케이. 일 학년 과정에서 연계되는 게 많이 나온다고 분명히 얘기했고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한다. 반드시.